저와 박판수 후보는 단일화 방법을 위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으며 서로 간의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해 진통은 여론조사 결과에 우리 그 결과를 보지 않고 우리 박판수 후보를 지지하기로 했습니다. 이제 우리 두 후보는 시민 여러분들과 제일 선거구 유권자 여러분들 앞에 당당하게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그동안 최선을 다한 우리 박판수 후보에게는 축하의 말씀과 함께 이제는 원팀이 되어 한 목표를 향해 저 이진화와 함께 반드시 승리하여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당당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는 진정한 보수, 정의로운 보수가 승리하기 위한 출발점이, 출발점이며 다시 한번 뜨거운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그 합의를 하고 난 다음에 저하고 후보 두 분하고 세 명이서 만나서 어, 여러 가지 얘기를 오가는 중에 합의된 사항이 리얼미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오늘 그 어제 받은 것도 아니고 오늘 조금 전에 아홉 시 사십 분에 받았습니다.
끝까지 아름다운 경선에 참여해 주신 이진화 후보님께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리고 경의를 표합니다.